이어서 전남교육통에서 눈길을 끈 사진 보겠습니다. 완도 청해초등학교가 6.25 전쟁 기념일을 맞아 안보교육과 함께 우크라이나 성금 모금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학생들은 6월 한 달 동안 나라 사랑에 관한 책을 읽고 독후 활동을 하는 한편 현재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 영상을 시청한 뒤 우크라이나 친구들을 위한 성금 모금 활동을 자발적으로 제안해 진행했습니다. 여수 부영초등학교 전교생이 책 속 보물찾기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보물책으로 등록된 도서 대출 시 행운의 주인공으로 간식 꾸러미 받기, 프로그램 주간 매일 도서관에 방문해 도서를 대출하고 미션지를 완성하는 도서관 출석왕 등 알찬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 금산초등학교 학부모회 주관으로 아침밥 먹기 데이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아침밥을 먹자, 아침밥이 힘이다라는 슬로건으로 학생과 교직원, 유치원생들에게 떡과 음료수를 나눠주며 아침밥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전남교육청이 교육부와 한국장학재단과 함께 저소득 학생들에게 학습특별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올해 3월에서 7월 기간 중 교육급여를 수급받은 초중고 학생으로 이달까지 교육급여 수급 자격이 확정돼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1599-2000번으로 문의하세요. 이상으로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